결국 교체! 이번 첼시의 감독 교체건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정확한 스포츠 정보와 소식을 전달하는 스포츠 베팅 존나 잘하는 남자 배전남입니다. 램파드 감독은 현역 시절 첼시 레전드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주장으로서 구단 역사상 첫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안겨줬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등 다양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죠. 은퇴 후 더비 카운티 감독으로 지도자를 시작한 램파드는 이천십구 년 여름에 박수를 받으며 첼시 감독으로 부임했지만 부임 일 년 만에 성적 부진이라는 이유로 팀에서 쫓겨났습니다. 첼시는 지난 이십육 일 우리 구단은 프랭크 램파드 감독을 경질하기로 결정했다. 이는 매우 어려운 선택이었다. 램파드 감독이 이룬 업적에 대해 감사함을 전한다. 하지만 최근 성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개선점을 찾기 위한 변화의 적기라고 판단해 이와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입장을 발표했으며 이틀 만에 램파드의 후임 투헬 감독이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했습니다. 첼시는 이십칠 일 우리 구단 새로운 감독으로 토마스 투헬을 선임했다. 지난달 파리 생제르맹과 작별한 투헬 감독은 앞으로 이 년 반 동안 첼시를 이끌 것이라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헌데 이번 첼시의 감독 교체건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첼시는 이천 년대 초반 러시아 재벌 로만 아브라모비치 구단주가 경영을 시작한 뒤 눈앞의 성적만을 바라보고 클라우디오 라니에리부터 조세 무리뉴, 아브람 그란트, 루이스 펠리페 스콜라리, 거스 히딩크, 카를로 안첼로티, 안드레 빌라스 보아스, 로베르토 디 마테오, 라파엘 베니테스, 조세 무리뉴, 거스 히딩크, 안토니오 콩테, 마우리시오 사리, 램파드 순서로 지휘봉을 이어받고 첼시의 감독은 평균 임기는 사백사십칠 일로 십오 개월에 한 번씩 감독이 바뀌는 셈이죠. 팔 년차 전문 스포츠팀의 해외 고급 유료 픽을 카톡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스코틀랜드 명문 레인저스의 감독 제라드는 이 점을 꼬집으며 지난 이십칠 일 스카이스포츠를 통해 실망스러운 소식이다. 첼시는 이 힘든 시기에 램파드를 믿고 기다려줬어야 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첼시의 역사를 보면 별로 놀랍지도 않은 결정이라고 부연했죠. 예상대로 투헬 감독이 선임되고 앞으로의 첼시 변화가 기대되는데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투헬은 우리 구단을 이끄는 최초의 독일인 감독이 될 것이다. 파리 생제르맹에서 네 개 메이저 타이틀을 거머쥐었으며 유씨엘 준우승을 견인한 바 있다. 이 밖에도 에프에스브이 마인츠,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등에서 감독직을 역임한 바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투헬 감독의 칭찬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첼시는 현재 프리미어리그 십 위에 처져 있는 상황으로 투헬 감독에게 후반기 팀 타이틀 경쟁을 할 수 있게 만들어달라는 주문을 하였습니다.
투헬의 이피엘 입성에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고 있지만 스카이스포츠의 축구 전문가 게리 네빌은 이피엘로 온 또 다른 정상급 감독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죠. 이와 반대로 투헬 감독이 과대평가됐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토트넘의 전 감독 해리 레드냅의 의견으로 네빌이 위대한 감독이 리그로 온다고 말했다고 들었다. 누가 그를 위대한 감독이라고 했나? 라고 반문하며 파리 생제르맹으로 프랑스에서 우승하는 것만으로 위대한 감독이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기대와 우려 어느 쪽이 맞다고는 말 못하지만 첼시의 투헬은 정말 기대가 되는 조합이네요. 그 좋은 선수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지켜보겠으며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